얘들아 얘들아 밥 먹나? 안 먹었으면 밥 먹고 가래. 아, 구독은 눌렀지? 눌렀겠지? 나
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오아시스 오아시스. 얘들아 오아시스 암? 그 셀족에서 그 그 그 말해도 모를 거야 너희는. 하지만 난 알지. 좀 이따 보여줄게. 오른쪽 깎을까요? 정면 깎을까요?
정면 가자. 얘네 메르, 얘네 메르시 하는 애 있거든?
저기 왼쪽 봐요. 야 존나 많아. 잡았어.
얘네 힐 밴이다. 밀어보자. 맥크리 부활. 천천히 해보자.
야 성광 빼놨어 원숭이님.
호그가 있어. 호그 그래 빠졌다. 이거 앞으로 한번 가볼래?
어 조심해. 야 우리 다 죽는다 이거.
됐다. 할만한데 포인트 잘 밟아야 돼. 포인트 잘 주면서 해봐.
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.
포인트를 밟아야 님들.
어 야 야 이게 죽냐? 어 호그 그래 빠졌어. 자방 자방 자주방 빠졌어. 야 맥크리 날렸어. 힐 한 번만.
채워줘.
오케이. 아나니 궁 채우면 나 줘도 돼. 줘 줘 줘 줘 줘 줘.
나 죽었다. 나이스.
오케이 다 잡았다 다 잡았다.
거점 거점. 포인트 백, 포인트 백 몇 백 몇 나이스.
어 나 이거 어 데이트 좀 하고 올게. 아 나이스 안전님.
나이스.
어 쟤네 부활 뺐고. 우리 자리야 살릴 수 있나? 자탄 먼저 박으면 좋은데.
주방 돼요, 자리야님? 자리야님 주방 돼요? 주방 되면 그냥 줘. 나 바꾸지.
자탄 먼저 박자.
나이스.
야 나 데이트 마저 하고 올게.
나 원숭이끼리 데이터 좀 한다.
<laughs> 아.
빠졌는데? 나이스.
<laughs> 오 달아.
나이스.
와우.
나이스. 이거 앞판장 땡겨보자, 그냥.
어 예.
메르시. 메르시 봐.
어 예, 예. 이거 개핀데. 아나님 나 궁 다 채워가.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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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 저기 자탄 돈다 이제. 오케이.
여기 얘네 세 명 붙어놓고 있는데? 다, 다주방 다 뺐어. 다주방 다 뺐어, 왼쪽이야.
어, 어.
아, 씨발, 뭐야, 나 죽었, 나이스.
어, 뭐야, 안 오는데?
야, 우리 잔다, 야.
아, 죽었어, 얘네. 아, 아니다, 살았다.
어, 아! 빨리, 빨리! 야, 한주야, 그거 개피! 뭐야. 다 죽었다, 이거.
주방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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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야, 서,
자리하고 없었구나.
어, 주방 빠졌어.
어제 윈스턴이랑 자리야 가는 중. 요즘 효튜브 형 전투하는 딱 내준다네?
얘들아, 여기.
겐지라서 놀자.
오케이. 야, 주방 받고 온다.
아, 돌아왔더니, 돌아왔더니 펄스가 있네. 아나컷, 아나컷.
밀지 봐봐, 밀지 봐봐.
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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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
야, 저 개피. 이거.
펄스컷, 펄스컷.
오케이, 이제부터 가면 돼. 다음 턴에 자탄 가면 되고, 그 다음 턴에 나노 겐지 또 가면 되겠다. 야, 내가 말했던 데가 여기야.
써가지고. 어, 어, 섬광분쇄 준비하는 것 같거든요.
타겟이 누굴까요?
섬광분쇄죠. 라인이겠죠. 무조건 라인이거든요. 알고 있어야 돼요, 짱구. 아니면 대박 나요!
자, 기가 막힌 연계 플레이!
근데 저 위치에 올라가 있을 거라고 누가 예상을 합니까? 저 맥크리가 어떻게 저기로 올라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못하죠!
어디야? 어디 있는 거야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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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, 왜 안 가?
여기가 어디야?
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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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저기?
신기하지?
아늑, 아늑하게 생겼네.
저, 자탄 박자.
야, 저거 낙사하겠는데?
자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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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탄.
나이스! 일단 박아봐, 박아봐, 박아봐.
자탄.
힐대, 힐대, 힐대. 나이스, 잘 박았다.
방금 효과음 좋았다.
나노 타고 초월 탄다, 이러면.
오케이, 나노만 주어도 상대 힐러진 다 자름.
Nope.
미안하다고.
이러면 나노 윈스턴 가야지.
진짜야.
진짜 나노 윈스턴 가야지.
무슨 소리야.
미안하다. 나노 윈스턴 가겠다.
나노 줄 준비. 아나니 나 보이지? 아나니 나 보이지?
큐브 형 그냥 가볼래?
뭐 잡았다.
얘네 주방 빠졌는데? 주방 빠졌는데 가볼래?
아니 아니 천천히 해.
한쪽 피일인데? 한쪽 피일인데?
필인데 안, 안 죽어.
어, 케어줘, 케어줘.
아니 이거 나노 윈스 줘라.
나이스.
자리야 주던가.
야, 우리 자리야.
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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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 살려.
자리야 없어.
어? 나노 나노 줘봐 나노 줘봐 나노 줘봐 나노 줘봐 나노 줘봐.
못 살려, 못 살려. 나 힐도 없고, 힐도 없어.
아니 왜 나 나를 이 아줌마 반대로 하는 거 좋아하네.
아, 잘, 아, 잘 잤다.
야, 나, 야, 이번에 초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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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월 둔피.
아, 씨발, 못 썼어.
둔피야, 일로 와봐. 가자.
나이스, 아나커. 야, 아나 개 잘랐는데? 우리 포인트 밟아야 돼.
야, 우리 포인트, 야, 어.
포인트 밟아야 돼. 아, 포인트 관리 왜 안 해?
야, 야, 야타야, 주, 공, 야, 야타야, 진짜.
야, 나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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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아, 개핀데, 저거. 나이스.
메커, 메커.
할만해. 야, 우리 야타 살려, 우리 야타 살려, 얘들아. 아이고야.
메르시커, 메르시커.
아이고야.
야, 두 마리 잘랐어, 얘들아.
이걸, 이걸 효튜브가?
한조 볼 사람, 한조 볼 사람, 한조 볼 사람.
이걸, 이걸 효튜브가?
아, 한조 주방 받았다. 야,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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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 원, 한조 원.
이걸 효튜브가?
아나, 아나, 아나. 아나커, 아나커. 야, 세 마리 잘랐어, 얘들아.
이걸, 이걸 효튜브가?
보여줘. 세 마리 잘랐어. 유튜브 보여줘. 공고.
이걸 효튜브가? 개피, 짤.
나이스.
그렇지. 이걸 효튜브가? 그렇지.
아, 씨발, 상대, 상대 보여주는 거 있으면 안 돼, 이거 진짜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걸 효튜브가? 홀리 몰리.
어, 존나 빡세네, 진짜, 근데.
조...
<laughs> 이거 유튜브 가래.
최고의 플레이.
사진 안 봅니다.
저도 안 봅니다. 는 개뿔. 봐주지, 내가. 우리 팀이기 때문에. 아, 달다. 나의 바나나 우유처럼 달구만. 음, 좋아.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